안녕하세요. 이야기 드라마 치료 연구소 이드치연구소 지경주를 대신해 진행을 맡은 인공지능 성우 상중입니다. 촉매는 화학 반응에서 자신은 변하지 않으며 다른 물질의 화학 반응을 빠르게 하거나 늦추는 작용을 하는 물질이라고 정의합니다. 저는 이 글에서 촉매를 심리극 진행자로, 화학 반응을 심리극으로, 구체적인 화학 반응을 주인공의 액팅 아웃을 acting in으로 바뀌는 것으로 비유해서 다음과 같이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심리극 진행자는 심리극에서 그 자신은 변하지 않으며 주인공의 액팅 아웃을 acting in으로 안전하게 변환하도록 돕는 사람입니다. 지금 보신 글에서 저는 그 자신은 변하지 않으며라는 문장은 바꾸지 않았습니다. 저는 화학 반응의 촉매가 심리극 진행자의 역할과 일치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심리극 진행자는 객관성과 중립성을 유지하면서 차분하게 주인공의 액팅 아웃을 안전하게 표현하고 표현을 통해 통찰을 돕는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주인공보다 훨씬 더 흥분하거나 주인공에게 반말하고 명령하고 호통치거나 의도적으로 강제적으로 주인공의 울분을 유도하는 심리극 진행자의 모습은 촉매의 역할과 다릅니다. 우리 모두의 안전한 심리극을 응원합니다.